자, 하나님 말씀입니다. 하나님 말씀 시편 백사십일 편 일 절에서 오 절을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여호와여, 내가 주를 불렀사오니 속히 내게 오시옵소서. 내가 주께 부르짖을 때에 내 음성에 귀를 기울이소서. 나의 기도가 주의 앞에 분향함과 같이 되며 나의 손 드는 것이 저녁 제사같이 되게 하소서. 여호와여, 내 입에 파수꾼을 세우시고 내 입술에 문을 지키소서. 내 마음이 악한 일에 기울어 죄악을 행하는 자들과 함께 악을 행하지 말게 하시며 그들의 진수성찬을 먹지 말게 하소서. 의인이 나를 칠지라도 은혜로 여기며 책망할지라도 머리에 기름같이 여겨서 내 머리가 이를 거절하지 아니할지라. 그들의 재난 중에도 내가 항상 기도하리로다. 아멘.
아멘. 오늘은 기도의 인생을 골라입니다. 기도의 인생을 골라. 자, 사도행전 십삼 장 이십이 절을 먼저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패하시고 다윗 왕, 다윗을 왕으로 세우시고 증언하여 이르시되 내가 이새의 아들 다윗을 만나니 내 마음에 맞는 사람이라 내 뜻을 다 이루리라 하시더니.
예.
아멘.
어, 오늘 어, 이 십삼 장 이십이 절의 말씀은 다윗은 어떤 사람이기에 하나님 마음에 쏙 드는 사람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또 다윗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다 이루게 하시겠다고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실제 다윗은 소년 시절에 블레셋의 어, 그 어마어마한 거구의 적장과 맨몸으로 맞서서는 하나님이 도와주시니까 도, 돌멩이 하나로 쓰러뜨렸고 큰 승리를 나라에 안겨줍니다. 온갖 어려움을 극복하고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어, 삼십삼 세에 헤브론에서 유대왕으로 등극을 합니다. 칠 년 만에 마흔 살에 나머지 열 지파까지 흡수 통일하는 위업을 달성을 합니다. 하나님 마음에 들어 하시고 하나님 마음에 들어 하시고 언제나 도와주시니 전쟁에 나가면 백전백승을 합니다. 하나님의 그를 붙드시니 위기의 나라가 순식간에 안정이 되고 나날이 강해집니다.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니 다윗은 날로 존귀한 자가 되었습니다. 수많은 영웅들이 다윗의 주위로 몰려들었습니다. 다윗이 하나님께 최고의 사랑을 받고 큰 사랑, 큰 능력을 덧입게 된 비결이 무엇인가? 다윗의 믿음. 다윗의 믿음은, 그 믿음은 그가 하나님 마음에 쏙 드는 가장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 다윗의 믿음이다. 무엇보다도 하나님을 향한 열심으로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해, 상징하는 성막을 찾아서 왕궁으로 모셔오고 그 과정에 많은 비난을 받고 비웃음과 조롱을 당해서도 오히려 하나님께 감, 나아가 감사하며 찬양하는 것을 멈추지 않는 모습을 하나님이 사랑하지 않을 리가 없습니다. 예배 자리가 무엇보다도 어, 중요하게 여길 뿐만 아니라 어려운 환경 속에서 완성될 성전을 통해서 하나님께 큰 복을 내리실 것을 믿음으로 내다보고 기뻐하는 다윗을 하나님 마음에 꼭 들어 하셨어요. 하나님께서 그런 다윗을 사랑하시고 그의 이름을 날로 높여주셨습니다. 그의 나라를 부강하게 하셨습니다. 그에게 온갖 좋은 것을 아끼지 않으셨습니다. 그런데 다윗에게 큰 위기가 찾아옵니다. 아들 압살롬이 아버지 왕위를 빼앗으려고 반역을 일으켰습니다. 오늘 시편 백사십일 편은 바로 압살롬에게 쫓기던 시절에 기록한 시입니다. 다윗은 압살롬에게 쫓겨서 유대 광야에서 방황하게 됩니다. 다윗은 한밤중에 맨몸으로 왕경에서 쫓겨났습니다.
중요한 어, 요직에 앉아 다윗을 보호해야 될 위치에 있는 신하들이 다윗에게 등을 돌리고 압살롬에게 돌아섰습니다. 다윗을 살리기 위해서 충성스러운 신하들이 달려드는 압살롬의 반란군에 자기 몸을 던지면서 방어전을 구축을 합니다. 어떻게 보면 다시는 일어서지 못할 것 같은 그 사면초가와 같은 그런 자리에서 다윗은 정말 냉정하리만큼 자신을 잘 통제하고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나를 통제하는 거죠. 다만 이 고난의 한복판에서 팔 절 한번 읽어주시면 팔 절.
주 여호와여, 내 눈이 주께 향하며 내가 주께 피하오니 내 영혼을 빈궁한 대로 버려두지 마옵소서. 아멘.
예, 내 눈이 주, 주께 향하며 내가 주께 피하오니 내 영혼을 빈궁한 대로 버려주지 마옵소서. 이렇게 말하며 눈물의 기도를 드리고 있습니다. 이 기도의 절박성이 이 절에 나타나고 있는데 이 절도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나의 기도가 주의 앞에 분향함과 같이 되며 나의 손드는 것이 저녁 제사같이 되게 하소서. 아멘.
예, 이 표현은 자기의 처지가 얼마나 절박한 자리에 있는가를 보여주는 동시에 어, 자신이 기도가 속히 응답되기를 갈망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저녁에 드려지는 제, 어, 제단에 타오르는 불길을 여러분 보면 제단불이 아무리 타올라도 한낮에는 해가 가리워서 햇빛이 가리워 잘 보이지 않습니다. 그러나 어, 저녁이 되면 제단의 불길이 멀리서도 보여진다는 거예요. 그 불길이 어둠을 가르고 온 땅에 비춰지는 것처럼 자신의 절박한 기도가 하나님 앞에 불길처럼 타올라서 상달되기를 간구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다윗은 자신의 억울함과 분노의 환경 속에서도 세 가지의 기도를 하나님 앞에 드리고 있습니다. 세 가지 기도. 첫 번째, 자기의 입을 지켜달라는 기도예요. 이 어려운 상황에서 원망할 수가 있지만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삼 절 한번 읽어주세요. 삼 절.
여호와여, 내 입에 파수꾼을 세우시고 내 입술의 문을 지키소서.
예, 여호와여 내 입에 내 입 앞에 파수꾼을 세우시고 내 입술의 문을 지키소서 이렇게 간구합니다.
아멘.
여러분, 우리가 하루에 얼마 정도의 말을 하는, 하고 사는 어, 여러분 사, 어, 한다고 생각을 하십니까? 아, 콜린스라는 사람이 어, 위트 있는 말을 했는데 이렇게 그의 말에 따르면 남자는 하루에 평균적으로 이만 오천 마디의 말을 한다고 합니다. 여자는 남자보다 조금 더 많은 수치로 하루에 삼만, 삼만 마디의 말을 한다고 합니다. 남편이 하루 종일 어, 직장 근무를 마치고 집에 돌아올 때쯤이면 그는 이미 이만 오천 마디의 말을 다 써버린 뒤라고 합니다. 그런데 그 시간 안에는 겨우 몇 마디의 말을 했을 뿐인데 남편이 돌아오면 하고 싶은 말을 해야겠다고 벼르고 있습니다. 남자와 여자의 신체 구조를 연구해 보면 어, 재미있는 사실을 발견할 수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남자와 여자의 성대 길이가 다르다는 거예요. 옆 사람 한번 보십시오. 남자의 옆 얼굴을 한번 성대 보시고 여자의 성대 한번 보시고 왠지 모르게 여, 남자가 좀 길잖아요. 그래요, 안 그래요? 감이 없어요? 길어요.
어, 남자와 여자는 태어날 때부터 성대 길이가 다른다는 거예요. 우선 남자의 성대는 여자보다 길이가 세 배나 더 긴데요. 안에서. 그 말은 그 남자가 말을 하려면 여자보다 세 배 정도의 산소가 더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 정도의 공기가 있어야 성대, 어, 성대가 채워집니다. 그러나 남자가 말을 잘하고 많이 하려면 상당한 노력과 에너지가 필요하죠. 그러나 여자들이 말을 하는 건 상대적으로 쉽습니다. 공기도 많이 필요치 않고 어휘력도 남자보다 훨씬 풍부합니다. 그래서 여자들은 어, 전화기를 대고 두 시간이 넘도록 수다를 떨고 또 이렇게 하고 전, 전화를 끊습니다. 자세한 이야기는 우리 만나서 얘기하자. 어, 많이 <laughs> 해본 일이냐. 이것이 보통 문제냐는 거예요. 남편의 말을, 말은, 남편은 말할 기운이 없어서 침묵을 지키고 있으면 아내는 자기 하고 싶은 말 다 털어놓을 데가 없어서 잔소리를 합니다. 그래도 남편이 받아주지 않으면 목소리가 높아지고 급기야 남편을 향해서 쌓았던 온갖 불만을 터뜨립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 많은 말 가운데 우리 현대인이 대부분의 아무 의미 없는 말을 하루 수없이 쏟아낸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말이 적은 사람, 침묵하는 사람에게 오히려 신뢰가 가죠. 저 사람 왠지 모르게 듬직해 보여. 여러분, 그동안 말 많이 해서 조금 신뢰를 잃어버렸다면 말을 조금 열 마디 했다면 다섯 마디만 하고, 아니 거기서 하나만 쉬어도 오, 우리 이상해졌네. 그러면서 그렇게 되면 어, 사람들이 조심하는 거예요. 어떻든 어, 초면이든 구면이든 말이 많은 사람에게는 신뢰를 하지 않습니다. 오늘날 인간의 말은 거의 소음처럼 변해버렸습니다. 우리는 이, 세, 이 시대를 뭐라고 말하는가? 말의 홍수시대라고 합니다. 각종 공해로 세상이 더러워지는 것보다 무책임한 말, 언어의 어, 남발로 세상이 질식할 만큼 오염, 오염되어 있습니다. 아첨, 중상모략, 공갈 협박, 흉보고 헐뜯는 말, 우리의 마음과 온갖, 어, 우리의 살, 우리의 마음과 삶은 온갖 오염물질이 가득히 차 있습니다. 인터넷에도 언어 폭력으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고통을 당한지 모릅니다. 한동안 연예인들이 많은 자살했는데 그 자살 이유가 언어 폭력으로 다시 자살했어요. 이렇게 해놓고 뭐라고 그럽니까? 아니요, 말고. 어떻든 우리가 이런 걸 이해할 수 없는데 이렇게 지금 세상이 어, 어, 엄청 강팍해졌고 어, 이렇게 어, 모든 것이 어, 무관심한 그 무책임한 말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다윗 역시 정말 억울하고 비통하겠죠. 그것도 자식이 자신을 짓밟고 왕권을 찬탄하는 것도 아픔이지만 자기에게 한때 충성 맹세했던 자들이 배신 앞에 어떤 말이든 쏟을, 쏟을 수가 어, 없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우리 사무엘하, 사무엘하 십육 장에 보면 다윗이 압살롬의 반역으로 신발도 신지 못한 채 기드론 시내가를 건너며 도망하는 그 피난길에서 베냐민, 베냐민 지파인 시므이가 줄곧 따라오면서 저주의 말을 쏟아놨습니다.
그의 부하가 그를 죽이려고 하는데 다윗은 오히려 사무엘하 십육 장 십일 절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또 다윗이 아비새와 모든 신하들에게 이르되 내 몸에서 난 아들도 내 생명을 해하려 하거든 하물며 이 베냐민 사람이랴. 여호와께서 그에게 명령하신 것이니 그가 저주하게 버려두라.
네, 저주하게 내버려 두라는 거예요.
아멘.
내 아들도 내 생명을 해하려고 하는데 하물며 이 베냐민 지파랴. 여호와께서 명령한 것이니까요. 그냥 저주하게 내버려 둬라. 얼마나 가슴속에는 피가 맺힌 그런 고통이었겠어요. 자기 입에서 저주의 말이 나가지 않도록 애를 쓴 것입니다. 자, 잠언 십팔 장 이십일 절을 읽어주십시오.
죽고 사는 것이 혀의 힘에 달렸나니 혀를 쓰기 좋아하는 자는 혀의 열매를 먹으리라.
예, 그러므로 다윗은 자칫 잘못하면 자신의 입에서 어떤 말이 예, 나갈 줄 모르니까 그는 하나님께 부르짖었습니다. 삼 절을 다시 한번 읽어주세요. 삼 절 오늘 본문.
여호와여, 내 입에 파수꾼을 세우시고 내 입술의 문을 지키소서. 아멘.
예, 내 입술에 파수꾼을 세워주시고 입술을 지켜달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마음을 잘 다스릴 수 있도록 기도하는데 사 절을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사 절.
내 마음이 악한 일에 기울어 죄악을 행하는 자들과 함께 악을 행하지 말게 하시며 그들의 진수성찬을 먹지 말게 하소서.
예, 여기서 이 기도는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는데, 첫 번째, 내 마음이 악한 일에 기울어 죄악을 행한 자와 함께 악을 행하지 않게 하시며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 기도는 누구나 믿음의 사람이라면 다 하는 기도예요. 그러나 두 번째 기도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들의 진수성찬을 먹지 말게 하소서. 이게 무슨 말입니까? 우리들은 굉장히 사기꾼들을 싫어합니다. 싫어하죠. 그러나 사기꾼들이 사기로 얻은 그분은 부러워합니다. 그리고 악인들이 악을 행하는 것은 정말 싫어합니다. 그런데 악인들이 악으로 자기 인생을 승리하는 모습을 볼 때 그것은 부러워합니다. 다윗은 그것도 부러워하지 않게 해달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저들의 진수성찬을 먹지 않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극동, 극동방송의 부사장으로 계셨던 주기철 목사님의 아들인 주광조 장로님의 간증입니다. 아버지가 순교한 지 일 년 사 개월 만에 이 나라가, 아, 우리나라가 팔일오 해방이 찾아왔다는 것입니다. 그때 가족과 교회는 돌아가신 목사님을 생각하면서 흐르는 눈물을 수없이 닦아가며 감사예배를 드렸다고 합니다. 그 당시 그의 어머니는 위암으로 언제 돌아가실지 모를 정도로 쇠약해져 있었는데 하루는 인민위원회 간부들이 찾아와서 어머니에게 돈과 남산동, 남, 남산동의 어, 집문서 그리고 논밭 문서, 논밭 문서를 내놓았다고 합니다. 항일 추, 어, 투사인 주기철 목사님의 숭고한, 숭고한 정신에 감복해 김일성이 보낸 포상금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나 어머니는 완곡한, 완곡하게 사절하면서 주 목사님은 이 세상에 포상을 받기 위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순종해서 순교하였으니 하나님의 상을 받기를 바랄 뿐이요. 완강하게 거절을 했습니다. 옆에 있던 자신은 마음에 커다란 갈등이 있다고 그렇지 않겠어요? 언제 돌아가실지 모르는 어머니. 그렇다면 이 험한 세상에 혼자 살아가기 위해서는 저 돈이 얼마나 필요한데 왜 우리 엄마는 저걸 거부할까?
어머니는 그런 자기를 의식했는지 그들이 돌아간 다음에 아들을 앉혀놓고 성경 구절을 찾아 읽으라고 했습니다. 시편, 시편 삼십칠 편 이십오 절 이십육 절입니다.
내가 어려서부터 늙기까지 의인이 버림을 당하거나 그의 자손이 걸식함을 보지 못하였도다. 그는 종일토록 은혜를 베풀고 꾸어주니 그의 자손이 복을 받는도다.
예, 어려서부터 늙기까지 의인이 버림을 당하거나 자손이 걸식함을 보니 가난한 자가 없다.
아멘.
그는 종일토록 은혜를 베풀어주고 꾸어주니 그의 자손이 복을 받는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사실 주 목사님이 자녀들에게 무엇을 남겨주었습니까? 그렇다고 가르치기를 잘했느냐는 거예요. 남겨지긴 물질적인 유산이라고 배고픔과 원망과 좌절뿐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머니가 놓치지 않았던 것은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사는 것이었습니다. 거기에 세상이 주지 못하는 감사가 있고 기쁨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그 엄청난 유혹 앞에서도 그 집 문서를 뿌리칠 수가 있었습니다. 오늘 여러분, 우리의 문제가 무엇입니까? 가난한 게 문제가 아닙니다. 실직이 문제가 아닙니다. 없는 것이 문제가 아니고 문제를 만날 때마다 그 문제에 가려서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는 게 문제예요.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 문제가 있으면요, 그 문제에 콕 빠져가지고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해. 그래서 옆에 사람 바라보기 때문에 옆에 사람에게 좋은 사람을, 믿음의 좋은 사람을 여러분 만나야 돼요. 아이고 집사님 그렇게 힘들죠. 어, 안 보이죠. 하나님이 이 어려움을 통해서 도와주실 거예요. 하나님 회복시켜 주실 거예요. 이 말 한마디가 그 사람의 큰 힘이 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세상이 하는 것과 조금 더 다를 게 없습니다. 다윗을 보면 자, 사 절을 다시 한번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내 마음이 악한 일에 기울어 죄악을 행하는 자들과 함께 악을 행하지 말게 하시며 그들의 진수성찬을 먹지 말게 하소서.
예, 다윗이 다윗된 것은 이처럼 위대한 마음의 결정 때문입니다.
아멘.
우리는 큰 사건이 일어날 때마다 모두 나쁘다고 손가락질을 하죠. 그런 이익을 준다면 거기에 빠지지 않을 사람이 어디가 있겠습니까? 사람들이 남의 얘기는 참 쉽게 잘합니다. 그래놓고 자기 삶을 바르지 못한 인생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다윗도 연약했습니다. 주여, 내 인생이 연약합니다. 내 마음을 지켜주옵소서. 악인들의 악행을 그 길, 어, 그 길, 악행의 그 길을 내가 가지 않게 하옵시고, 가, 가게 하지 마옵시고, 그들의, 그들의 소득에도 눈을 돌리지 말게 하옵소서. 이것이 다윗의 기도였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다윗은 의인의 책망도 달게 받아야 되며 또한 책임을 질 줄 알게 해달라고 기도를 하는데 오 절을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오 절.
의인이 나를 칠지라도 은혜로 여기며 책망할지라도 머리에 기름같이 여겨서 내 머리가 이를 거절하지 아니할지라. 그들의 재난 중에도 내가 항상 기도하리로다.
예, 사람은 누구나 칭찬을 좋아합니다.
아멘.
오죽하면 칭찬하면 고래도 춤춘다는 말이 있습니다. 책망은 싫어해요.
책임을, 책임을 지라고 하면 이 핑계 저 핑계로 어, 자기 합리화에 급급합니다. 하나님의 귀한 백성인 우리는 자신의 한 말과 어, 글 행동에 책임을 져야 되죠. 하나님의 사람들은 하나님께 기뻐하시는 소리를 들으려고 귀를 기울이는 것. 솔로몬이 그토록 기도하며 구했던 지혜는 다름 아닌 듣는 마음이었어요. 잘 듣는 게 지혜예요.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다윗이 하나님 마음에 합한 자였음에도 불구하고 그의 생에 큰 실수를 합니다. 그게 밧세바의 간통 사건이죠. 이 사실을 나단 선지자가 와서 책망을 합니다. 얼마든지 자기의 권력으로 나단을 무시할 수도 있었을 텐데 다윗은 겸손하게 그의 책임을 어, 달게 받습니다. 시편 오십일 편과 삼십이 편에 보면 나단의 말을 듣고 하나님 앞에 매달리는 다윗을 보는데 뭐라고 매달리는가? 내가 주께만 범죄하여 주의 목전에 악을 행하였사오니 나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우슬초로 나를 정결케 하시고 주께서 나를 용서하시면 내가 정하리이다. 내가 내 눈물로 내 침상을 띄웁니다. 내 뼈가 심히 떨려오니 나를 고치소서. 눈물로 침상을 띄운다고. 내 뼈가 떨려오니 나를 고쳐달라고. 그런데 성경을 보면 다윗이 어, 자기를 그렇게 신랄하게 책망했던 다윗 선지자를 굉장히 사랑했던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자기 사랑하는 아들 솔로몬의 스승도 바로 나단에게 맡기고, 그리고 또 재미있는 것은 신약을, 신약을 보면 마태복음의 가계는 요셉의 가계입니다. 그런데 솔로몬이 나오고, 누가복음의 족보는 마리아의 족보인데 어, 누가복음 삼 장 삼십이 절엔 이런 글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 위는 멜레이요, 그 위는 멘나요, 그 위는 맛다니, 맛다다요, 그 위는 나단이요, 그 위는 다윗이다. 그랬어요. 그 위는 나단이고 그 위는 다시, 그러니까 반대로 돼 있죠. 다윗의 어, 아들. 그러니까 다윗 다음에 누가 나오는가 하면 나단이 나와요. 이 나단이 다윗의 아들이라는 거예요. 오죽 나단을 좋아했으면 자신의 아들에게 나단이라는 이름을 불렀습니다. 이것이 믿음의 사람의 특징이에요. 하나님의 사람들은 쓸데없는 어, 소리에 귀를 기울이지 않습니다. 달콤한 마음에 내 마음을 빼앗기지도 않아요. 하나님이 다윗을 무척이나 사랑했습니다. 아까 처음에 읽었던 사도행전 십삼 장 이십이 절에 보면 하나님께 다윗을 보았습니다. 그 말은 다윗을 처음 보았다는 의미도 있겠지만 어떤 면에서는 한참 다윗을 겪어본 다음에 다윗에게 다윗을 평가하는 내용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내가 이새 아들 다윗을 만나니 내 마음이 합한 사람이다. 내가 내 뜻을 이루리라. 여기서 마음이 합한다는 말은 마음에 맞는다, 마음에 든다는 말입니다. 우리가 인간관계에서 경험하듯이 마음이 맞는 사람과는 서로 주고받는 것이 없어도 잘 통합니다. 여러분, 회사에 다니면서 상간에 마음에 들기가 쉽지는 않습니다. 나는 정성을 다해 일하는데도 별로 달갑지 않게 여기는 것을 보면 굉장히 섭섭한 마음이 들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다윗은 하나님 마음에 쏙 들었습니다.
얼마나 부러운 존재인지 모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다윗을 통해서 자신의 뜻을 다 이루셨습니다. 여기에서 하나님의 큰 뜻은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이 세상에 보내셔서 이 세상을 구원하는 그 일을 다윗의 혈통을 통해서 이루어 가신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영적 생활이 무엇입니까? 영적 생활은 육체와 마음이 원하는 대로 살던 사람 믿음 안에서 거듭남으로 성령의 감화와 인도로 하나님 말씀, 말씀 중심, 기도 중심으로 사는 거예요. 그러한 영적 생활에 있어서 필수적인 요소는 기도 생활이에요. 기도하면 죄를 이기고 원수마귀 사단의 권세를 이기고 할 수 없는 일을 할 수 있게 만드는 거예요. 기도 지금 대전쟁이 벌어지고 있는데 어, 금요일까지 칠백사십이 시간 어마어마하게 사람들이 얼마나 올라와서 기도하는지 몰라요. 저도 깜짝 놀랐어요. 밤이면 한 일곱 시쯤 되면 엄청난 사람들이 지하 예배당에 모여서 퇴근하신 분들이 오셔서 기도하고 모든 사람들이 와글와글 기도해요. 그래서 가, 보면서 제 가슴이 뜨거워지고 감사가 되고, 아, 이거 너무 잘하는 거구나. 뭐 기도에 몸부림을 치는 모습이 얼마나 귀한 건지. 하나님께서는 기도라는 통로를 통해서만 그의 자녀들이 이 땅을 살아가는 데 필요한 것들을 공급해 주십니다. 기도는 믿음의 사람들의 특권이며 비밀의 세계예요. 기독교 역사 속에서 거룩한 역사의 발자취를 남기고 온 사람들은 그들이 배웠든지 배우지 못했든지 간에 기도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성경의 역사 속에서도 믿음의 사람들은 한결같이 기도의 사람들이었어요. 그들은 기도를 통해서 인간의 힘으로는 가히 상상도 못할 일들을 해냈습니다. 그들은 기도라는 비밀 통로를 통해서 하늘의 온갖 신령한 능력을 공급받았고 그 능력으로 개인의 숙명적인 문제와 가정의 환난과 국가의 엄청난 재앙들을 해결해 나갔습니다. 기도로 유유히 흐르던 홍해를 가르기도 했고 하늘의 태양을 잡아주기도 했고 기도로 십팔만 오천 명의 대군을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천사를 움직여 하룻밤 사이에 통장을 만들기도 했습니다. 기도는 하늘에서 불을 끌어내려 어, 제물을 태우는 모습을 보여주셨고 보여주었고 기도로 삼 년 육 개월에 한 발, 한, 어, 삼 년 육 개월에 메마른 땅을 단비를 내리게 했고 병든 사람이 병을 고치기도 하고 심지어는 죽은 사람을 곧 살려내기도 했고 감옥에 갇혀있던 이가 기도로 땅을 진동시키고 착고에 풀려나오기도 했습니다. 여러분 어째 그것뿐입니까? 기도의 사람이 이렇게 사랑, 세상을 변화시키는 능력도 있지만 그것보다도 자기의 내면을 주의 말씀으로 채우기 때문에 다윗처럼 극한 절망의 자리에서도 세상 앞에 굴복하거나 세상 힘을 빌려 다시 뭘 잡으려고 하는 것도 아니고 오히려 자신의 모든 것을 다 잃은 그, 그 절박한 순간에도 하나님의 은혜를 초심을 잃어버리지 않는다는 거예요.
무엇보다 자신의 입에서 원망과 아, 불평이 쏟아질까봐 입술을 파수꾼을 세워달라고 다윗은 기도하죠. 그리고 마음을 지켜달라고 기도합니다. 내가 수치를 당해도 책망을 달게 받고 책임을 감당케 해달라고 고백을 합니다. 고난의 한복판에서도 쓸데없는 소리에 귀를 기울이지 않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우리의 짧은 인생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 인생을 움켜쥐고 있다가 끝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주어진 인생을 살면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맡겨주신 것들을 어, 사용하되 사용하되 전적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드려야 된다는 거예요. 그의 기도는 하루아침에 이루어진 기도가 아닙니다. 그죠? 하루아침에 이루어진 기도가 아닙니다. 다윗은 끊임없이 기도했어요. 양들 치면서도 기도했고 끊임없이 밤하늘 보면서 기도했고 끊임없이 그 어릴 적부터 했던 기도가 나중에 끝까지 그를 붙잡고 하나님 그를 마음껏 쓰시는 축복의 통로가 되게 하신 거예요. 기도는 하루아침에 이루어지는 게 아니에요. 절대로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천 시간 기도 지금 어, 대전쟁을 벌이고 있는데 얼마나 기도하는 게 감사해요. 여러분 기도하면서 여러분 그 메인 문제가 풀어지시기 바라고, 이 정말 내가 지금까지도 어쩔 수 없는 이 문제들이 다 해결되는 그런 어, 이번 기도 전쟁이 된 줄로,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하시면 할 수 있는 거예요. 어떻든 살아오면서 받은 하나님의 은혜 앞에 드려지는 성숙한 고백이 다윗의 고백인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도 다시 한번 기도하면서 하나님 은혜가 함께하는 그런 역사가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직 예수, 오직 믿음, 오직 성령 충만함으로 이 기도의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충만하게 일어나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자, 우리 시간에 같이 어, 기도하겠습니다. 같이 기도합니다. 하나님 고맙습니다. 내 평생 기도로 하나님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기도로 내 인생의 모든 문제를 기도에 내 인생을 걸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하나님 내 인생의 모든 것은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기도하면서 어떤 어려움도 고난도 세상적인 방법이 아니라 하나님의 방법으로 이겨나갈 수 있는 영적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자, 우리 시간 주여 세 번 부르고 우리 같이 통성으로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전능하시고 살아 역사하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의 성령의 은혜가 오늘도 함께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그의 기도는 다윗의 기도는 하루아침에 이루어진 기도가 아니라고 그랬습니다. 어릴 적부터 양을 치면서 아버지 하나님의 수많은 벌판에서의 그런 아버지 하나님 힘들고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찬양하며 기도했고 하나님 은혜로 그 모든 일을 감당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의 기도는 나이가 먹을수록 더 성숙해졌고 하나님 은혜가 아버지 하나님 마음에 합한 자가 되어서 하나님 앞에 축복의 통로가 되었던 것처럼 우리도 이렇게 기도하는 인생 이번 오천 시간 기도 대전쟁을 통해서 어둠이 물러가게 하시고 아버지 내 문제는 지금까지 문제는 해결되지 않는다고 고백했던 저희들이 하나님 이번 기회를 통해서 해결되어지는 역사가 있길 원합니다. 저희를 축복하시고 역사하여 주옵소서. 모든 어둠이 떠나게 하시고 악한 영이 떠나게 도와주시고 더러운 귀신 역사가 떠나가는 역사가 있길 원합니다. 성령 강림의 역사가 있게 하시고 마음껏 저희를 축복하여 주시고 축복하여 주옵소서. 역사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저희가 기도를 통해서 부흥회 또 아버지 하나님 엎드림 집회를 축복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기름 부으심 은혜가 크게 많은 복된 역사가 있게 도와주옵소서. 영광 받아 주옵소서. 우리 하나님 은혜를 만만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 주의 성령이 우리가 함께 함께해 주시고 살아 역사한 전능하신 하나님 은혜가 함께하는 축복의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다윗의 아버지 하나님 인생을 건 기도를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기도의 인생을 걸라고 말씀하신 아버지 하나님, 내 모든 인, 아버지 하나님, 아, 내 인생의 모든 것은 하나님께 있습니다. 기도하며 어떤 문제도 어려움도 이겨나갈 수 있는 영적 은혜를 허락해 주시고 오천 시간 기도 대전쟁을 통해서 어둠이 물러가게 하시고 저희 가정의 모든 악한 영이 떠나게 도와주시며 우리 하나님 치료와 회복의 역사가 크게 많은 복된 역사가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기도의 능력이 크게 임하기를 원합니다. 다시 한번 아버지 기도하지 못했던 저희가 같이 기도에 결단하며 기도의 자리에 올라서 부르짖어 기도하게 하시고 하나님 은혜와 능력이 크게 많은 축복의 통로가 되게 도와주옵소서. 저를 마음껏 축복하시고 역사하여 주옵소서. 영광받아 주시옵소서. 우리 하나님 앞에 감사합니다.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